경제 뉴스 좀 보여드릴게요. 이번 주 경제 뉴스 굉장히 심각합니다. <laughs> 자, 그 토요일 날 반도체 쇼크라는 말이 온 신문에 삼성 영업이익이, 삼성의 영업이익이 구십육 퍼센트 떨어졌고 결국 감산한다. 이게 공식화됐습니다. 반, 삼성이 지금, 어, 분기에 영업이익이 지금 이번에 육천억이 나왔는데 일 조 밑으로 내려간 게 십이 년 만인가요? 그렇대요. 반도체에서만 삼, 삼, 사조. 근데 핸드폰이 이번에 자, 그 영, 이익이 좋아서 핸드폰에서 좀 만회를 했답니다. 어쨌든 영업이익이 지금 구십육 퍼센트가 떨어졌다고 하니 대단한 거죠. 아, 십사 년 말에 처음이랍니다. 일조 원을 밑돈 게. 이게, 이게 난리가 났어요. 그 난리가 나서 어, 감산을 공식화했다. 이때까지 어떻게 했냐면 삼성전자가 작년에도 굉장히 그 자랑스럽게 메모리 가격이 급락하지만 우리는 감산을 하지 않겠다 이랬거든요. 근데 이번에 감산을 공식화했습니다. 근데 감산을 공식화한 게 그 오히려 주식은 올랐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. 주식이 왜 오르냐, 감산하겠다는데 이렇게 심각하게 영업이익이 바닥을 쳤는데 왜, 왜 도대체 주식이 오르냐. 이게 이 문제라고 해요. 이게 지금 이게 반도체는 이거 지금 메모리죠. 메모리 디램이라는 게 많이 생산하면 그 단가가, 단가 비용이 떨어져서, 그러니까 단, 그러니까 하나당 비용이 떨어져서, 어, 점점 더 유리해진답니다. 근데 지금 이 디램에서 삼, 삼성전자가 일 등, 에스케이가 이 등, 그 다음에 마이크론이 삼 등인데, 삼성전자가 다른 회사들이 줄을, 그 생산을 줄일 때 자기네가 안 줄이겠다고 한 얘기는 뭐냐면, 자기네는 감산을 안 하면서 이 삼 등을 시장에서 몰아낼 수 있겠다는 거죠. 자기네는 계속 비용이 다운되니까 많이 생산하면. 그래서 시장을 이 삼 파전에서, 어, 이 파전으로 줄일 수 있겠다. 그러면 더 유리하다. 이런 거였는데, 지금 이게 반도체 가격이 너무 떨어지니까 삼성이 이제 더 못 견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시장 점유율이 많이 올랐잖아요. 사십에서 사십오로 올랐잖아요. 삼성이 이 마이크론 쫓아내는 거는 못했지만 뭐 충분히 지금 쌓아놨다 이러면서 어, 저 감산을 하기로 했답니다. 감산을 하면 이제 메모리 가격이 오를 테니까 이제부터는 영업이익이 오르겠지 하면서 주가가 오르기 시작한 거죠. 그러면 여기까지는 사실 모르는 겁니다. 그 지금 저 얘기는 현재까지 삼성은 이런 입장이에요. 우리 감산하고 이때까지 그 전략을 이제 수정한 거 맞고 앞으로 잘 될 거다. 이런 거고, 주식시장은 그것을 낙관적으로 받아들여서 주식이 올랐습니다. 그것만 보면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삼성 내부의 사람들 얘기는 아주 걱정하는 분들도 많다 그래요. 왜냐하면 이때까지 정말 승승장구하던 회사인데 불안하다 이런 얘기들도 안에서 나온다고 합니다. 오늘 그 메이저 그 중앙 일간지에 나온 신, 신문 내용을 보면 삼성 내부의 목소리가 불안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어서 밖에서 보는 우리 입장에서는 아, 저게 회사의 공식 입장이 더, 어, 낙관적인데 저걸 믿어서 될 문제냐, 주식시장의 반응만 봐서 될 문제냐, 사실 아직은 판단이 안 서고 향후의 시장 상황을 보셔야 돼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겁니다. 저 토요일 날 나온 얘기가 우리 경제가 지금 굉장히 걱정되는 상황입니다. 경상수지가 또 적자. 그러니까 무역수지가, 무역수지라고 하면 이제 물건이 왔다 갔다 한 거죠. 수출 수입. 십삼 개월 연속 적자인데 우리 어떤 종합 성적표 격인 경상수지. 경상수지는 상품이 왔다 갔다 한 거 플러스 이제 서비스, 여행이나 뭐 이자 받은 거 뭐 이런 거 다 합쳐서 돈이 왔다 갔다 한 거, 사람이 왔다 갔다 한 거 이런 거 다 합쳐서 종합적으로 본 게 경상수지입니다. 이 무역수지나 상품수지는 상품을 수출하고 수입한 거고, 근데 무역수지는 지금 십삼 개월 연속 적자. 근데 경상수지는 그래도 우리가 이것저것 외국에서 받는 돈들이 많기 때문에 경상수지는 그래도 흑자였는데 지금 이거 보세요. 이 개월 연속 적자입니다. 지난달에 비해서 지금 적자가 줄긴 했지만 아직도 경상수지가 이렇게 적자라는 것은 좋지 않은 사인입니다. 그러면서 좋지 않은 사인이라는 게 무-, 제일 중요한 게 수출이죠, 수출. 그러니까 물론 이번에 해외 아이들 방학도 있고 그래서 해외여행 많이 간 것도 있는데 해외여행 많이 늘어난 거는 그 들여다보면 이걸 걱정할 문제는 아니고 뭐 사람들 코로나 때 답답했으니까 이제 방학 때 나가는 건 뭐 저 뭐 그건 뭐 저 나쁜 일 아니죠. 그런데 구조를 보면 걱정되는 게 수출이 줄었다는 겁니다. 수출이 안 좋다. 근데 수출이 안 좋은 것 중에서도 특히 반도체가 지금 거의 반땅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가 저 휘청휘청하니까 반도체 시장이 안 좋고 반도체 기업의 이 시-, 이 그 수출이 안 좋으니까 전체 경제가 이제 타격을 받는 거죠. 자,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저 써놨냐면 이거 보세요. 이 경향신문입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제가 그 생각해보고 싶었던 게 바로 이거예요.
삼성전자 때문에 경상수지도 빨간불이다. 그러니까 경향신문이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 경상수지가 빨간불인 게 삼성전자 탓을 하는 거죠. 반도체가 돌파구가 보이지 않는 거, 중국의 reopening에도 효과가 별로 크지 않은 거, 뭐 이런 거. 그리고 구조적으로 우리가 이제 중국하고의 무역에서 뭔가 구조적으로 이점이 다 소진됐다. 이런 그 걱정, 여기까지 다 맞습니다. 그런데 지금 경향신문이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. 달걀을 한 바구니 담지 말라는 게 투자의 기본인데 그동안 한국은 특정 대기업과 품목에, 그러니까 삼성과, 삼성과 에스케이 반도체에 올인을 하다시피 했고, 그래서 지금 그 후과를 호되게 치르고 있다. 그래서 이런 반도체 천수답 경제에서 벗어나야 된다. 국가의 인적 물적 자원을 분산해서 다양한 기업과 품목을 육성하고 미국과 중국의 편중된 교역시장을 확장하는 데 정부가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. 자, 이렇게 지금 경향신문의 사설입니다. 자, 굉장히 논쟁적인 사설이에요. 자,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보셨습니까? 이게 뭐냐면, 저, 맞는 얘기죠. 반도체에 너무 몰빵하고 있다. 이거 문제입니다. 그래서 반도체가 휘청하니까 반도체가 휘청하는 게 저게 진짜 구조적으로 기업이 문제가 있고 기업이 전략을 잘못 짜서 그런지 아니면 그 중국 경제, 글로벌 경제가 지금 회복이 덜 돼서 그런 건지 아직은 모릅니다. 회복이 되는데도 우리가 나쁘면 그럼 구조적으로 우리가 뒤처지는 거죠. 그러니까 아직은 우리가 속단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. 그런데 어쨌든 반도체에 우리가 저 너무 편중돼 있는 거 이거 문제 맞습니다. 그런데 그렇다고 그러면 이 경향신문이 얘기한 것처럼 그게 어, 이때까지가 다 우리가 잘못한 거냐? 그 앞으로는 정부가 다른 걸 막 육성해야 되냐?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거죠. 그 저는 생각을 달리 합니다. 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이런 거예요. 그동안 반도체가 우리 경제를 튼튼하게 떠받치는 아주 큰 기둥이었습니다. 아주 고마운 존재였죠. 고마운 존재 맞습니다. 그리고 음, 근데 너무 편중돼 있는 것도 맞습니다. 근데 지금 그렇다면 그럼 반도체에 신경 쓰지 말고 입니까? 앞으로는? 그러기에는 전 세계가 지금 전 세계 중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중요성이 너무 커졌잖아요. 그 누군가요? 저 바이든 대통령이 왜 반도체 웨이퍼 들고 막 흔들흔들 했다. 그게 벌써 재작년 일이죠. 반도체는 이미 전 산업의 인프라이자, 그때 바이든이 그랬잖아요. 반도체는 인프라다 그랬어요. 그러면서 경제 안보라는 말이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. 경제 안보는 모든 국방의 첨단 기술에도 반도체가 다 쓰이기 때문에 미국 정부도 이제 반도체에 개입하겠다 이런 선언이었죠.
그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? 지금 미국, 일본, 중국, 대만 모두 다 기업하고 정부가 발목을 묶고 이인 삼각으로 뛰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가 아니 자유시장 경제에서 남이야 그러든 말든 우리는 정부가 반도체 나 몰라라 할 거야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. 우리는 전 세계 그 시장 경제 질서를 우리가 혼자서 만드는 나라가 아니고 우리는 지금 따라가는 나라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이 정부하고 반도체하고 기업하고 발목을 묶고 이인 삼각으로 뛰기 시작하면 우리도 그래야지 뭐 어떡하겠습니까? 그리고 경제안보, 산업의 인프라, 반도, 저 모든 산업의 쌀알, 이거 다 맞는 얘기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우리는 반도체도 저, 그, 더 잘해야 됩니다. 우리나라 반도체도 지금 엄청난 경쟁에 있고, 지금 이거 보시겠어요? 이게 우리나라 반도체입니다. 반도체 경쟁력이 높다고 하지만 메모리 쪽에서 높은 거지 시스템 반도체는 이 경쟁국 중에서 꼴찌다. 반도체 종합 경쟁력은 지금 우리나라 산업연구원에서 전문가들한테 그 조사를 한 거예요. 서베이를. 서베이를 했더니 우리나라 반도체 종합 경쟁력은 이 미국, 대만, 일본, 중국 뭐 이런 나라들하고 비교했을 때 중국보다도 못하다. 지금. 이게 지금 토탈이잖아요. 총점수. 총점수 우리 칠십일 점, 중국은 칠십사 점. 우리 지금 중국보다도 못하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보세요. 우리나라 그 메모리 반도체는 꽤 잘하고 있는데 이 시스템 반도체가 지금 이 중에서 꼴찌잖아요. 근데 시스템 반도체는 이번에 정부가 평, 그 용인이죠. 용인에다가 그 용인에다가 산단 만들어서 잘해보자. 지금 이런, 이런 상태죠. 잘해보자. 거기 저 들어와서 시스템 반도체도 좀 잘해보자. 메모리 팔 만큼 팔았으면 앞으로 거기서 별로 전망이 그렇게 밝지 않으면 메모리는 계속 해가면서 이제 시스템 쪽으로 잘해보자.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경향신문 얘기가 이거잖아요. 다른 산업도 육성하자. 이거야말로 <laughs> 옛날식이죠. 우리가 개발 그 국가주도 경제 한 지가 언젠데 지금 정부가 모든 산업을 육성하자 이런 얘기는 너무너무 구린 얘기입니다. 지금 뭐냐면 전략산업, 다른 나라도 다 정부가 개입하는 전략산업이라는 게 반도체, 배터리, 뭐 수소 이런 것들이잖아요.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부가, 우리 정부도 다른 정부하고 똑같이 기업을 막 밀어줘야 되는 거죠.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다 전략산업이기 때문에 여기서 뒤처지면 미래가 없다 이런 거잖아요. 반도체, 배터리, 수소, 바이오 이런 것들입니다. 이것을 우리 정부도 지금 열심히 해야죠. 나머지는 나머지는 정부가 나서서 다 육성하면 그게 박정희 시대 때죠. 그 시대는 이미 지났습니다. 그 시대를 또 살기에는 우리, 우리 경제가 이미 굉장히 커졌고 복잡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정부가 육성이 아니라 많은 시도들이, 왜냐하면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지 어떻게 알아요? 배민 같은 게 우리나라 경제에서 저렇게 커질지 누가 알았습니까? 근데 엉뚱한 데다가 막 정부가 육성한다고 그러면 이 굉장히 아이디어와 그 저, 그 전망이 좋은 산업이 튀어나올 가능성을 막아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새로운 시도들, 새로운 시도들이 나오는 걸 정부가 막지 말고 규제를 풀고 자, 다들 열심히 해보세요. 요렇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. 지금 경향신문이 얘기하는 것처럼 반도체 이제 맛이 갔으니까 다른 산업을 정부가 육성하자. 너무너무너무 시대를 모르는 얘기입니다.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근데 많은 경제학자들이 저처럼 생각을 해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뭐냐? 전략산업은 정부가 다른 정부하고 마찬가지로 뒤를 뭐 열심히 봐줘야 되지만 나머지는 육성이라는 생각하지 말고 정부가 뭐, 뭐가 잘 될지 정부가 어떻게 하냐. 뭐가 잘 되고 못 될지 정부, 정부가 생각해서 육성한다는 거는 칠십 년대 얘기고 지금은 어디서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고 어디서 뭐가 튀어나와서 잘 될지 모르니 그런 시도들이 충분히 있게끔 시장을 풀어주자 이겁니다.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.